네? 500만 원으로 30평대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다고요? 최근 안성 지역 내 아주 핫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곳, 바로 안성 남광하우스토리 퍼스트시티 아파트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정말 핫한 이곳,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만나보시죠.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대지 위치는 경기도 안성시 죽산면 죽산리 790번지 일원에 해당하며 건축 규모는 지하 2층부터 지상 26층까지고요. 총 세대수는 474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용적률은 229.31% 정도에 해당합니다. 또한 거주하시는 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지하 1층에는 피트니스 센터, GX룸, 실내 골프 연습장, 도서관, 휴게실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남광 하우스토리는 미래형 친환경적인 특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연과 어우러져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단지 주변에 보시면요, 용설호수가 인접해 있어서 퇴근을 하신 후에 가족과 힐링 라이프를 누리실 수가 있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칠장사, 비봉산을 비롯해 남산, 한택식물원, 죽산천 등등을 통해 쾌적한 자연환경까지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외에도 죽산 관광단지가 27년 개장을 앞두고 있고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근접해 있기 때문에 풍부하고 특별한 미래 가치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편리한 교통 환경도 빠질 수가 없는데요. 단지 바로 앞에 38번 국도를 이용해 안성 도심과 평택으로의 이동이 매우 매우 편리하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주목하셔야 될 것. 자, 원삼면 SK 하이닉스 임대 수요를 직주 근접으로 최대 수의 아파트가 될 수가 있고요. 바로 내년 1월 하이닉스 조기 착공으로 공급이 지금 매우 매우 부족한 실정입니다. 입주 및 투자로 가장 좋은 투자처가 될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풍부한 생활이 가능한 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손꼽을 수가 있는데요. 죽산시장을 비롯해 하나로마트, 그리고 죽산면 주민자치센터, 복합 커뮤니티센터까지 26년 준공으로 첨단 인프라에 대한 주민들의 기대감이 한껏 커지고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곳에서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이와 같은 편의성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꼼꼼하게 들여다보시고 분석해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라 안성 동신산업단지 48만 평과 원삼 SK하이닉스 215만 평에 2025년 1월에 1기 팹 그리고 2기 팹 동시 착공을 할 경우 6만에서 무려 7만 명의 근로 인력이 투입이 되는데요. 자, 이뿐만이 아니라 용인 남사읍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300만 평을 비롯해 안성 제5 일반 산업단지 21만 평 확정 등 와, 그야말로 개발 호재가 빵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제2 경부고속도로와 수도권 내륙선을 갖추고 있으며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이용을 할 경우 여러분 단 20분 내에 원삼 IC 도달이 가능합니다. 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교통 호재, 바로 반도체 고속도로가 27년, 이제 뭐 얼마 안 남았죠? 27년 개통 예정인데요. 원삼면에서 보개면 동신산단까지 무려 10분 만에 도달이 가능합니다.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자, 그 밖에도 너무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교육 환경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요. 죽산 초중고등학교가 걸어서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모님 입장에서는 안심이 되시고 학생의 입장에서는 편하게 학교를 다닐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특별하고 탄탄하게 이루어진 단지 설계에 대한 부분도 짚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4베이 혁신적인 설계를 통해 남향 위주의 창문으로 햇빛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따뜻하고 쾌적한 채광을 누리실 수가 있고요. 시원한 바람도 잘 통과하기 때문에 남다른 통풍까지 경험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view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또한 26층 높이가 탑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의 경우 높은 층을 고르셔서 쉽게 볼 수 없는 뛰어난 전망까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중도금 대출 무려 60%가 전액 무이자라는 사실. 게다가 입주시까지 단돈 500만 원으로 안심보장제 발행을 해드리고요. 즉시 전매까지 가능합니다. 거주 의무 없고 또 부담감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분양 조건 여러분 살펴보시고요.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2025년에 원삼 SK하이닉스 1기팹, 2기팹 동시 착공 시 6만에서 7만 명의 인구 유입이 예상되는데 주변 아파트는 한 곳밖에 없어서 비교할 수 없는 프리미엄을 누리시게 됩니다.
자, 이 같은 호재 덕분에 모든 아파트 주변으로 신축 건물들도 줄줄이 세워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최대수의 아파트 남광하우스토리 퍼스트시티 500만 원으로 입주시까지 고객님의 경제적인 부담 확 줄였습니다. 자, 앞으로 분양가 상승 및 원자재값, 인건비 상승, 신축 아파트 공급 부족으로 3억대는 다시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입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3억대의 가치 고객님께서 꼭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네, 84 타입, 74 타입 중에 지금 보실 타입은 메인 평형대 84 타입 만나보시도록 할 텐데요. 일단 구조를 한번 보시면 거실을 중심으로 침실 1, 2, 3이 나눠져 있고요. 팬트리 두 개가 크게 잘 빠져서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이용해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만나보실게요. 자, 우선 현관을 중심으로 한쪽에는 신발장 그리고 팬트리가 위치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 침실 첫 번째 작은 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바로 나가시면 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다라고 생각이 돼요. 두 번째 침실로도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 이 공간도 쾌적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 오셔서 한번 공간감 느껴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6인용 식탁을 둬도 좁지 않게 잘 나왔고요. 우리 주부님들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아일랜드 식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부엌 팬트리가 바로 옆으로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 위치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밖으로 빠지잖아요. 편안하게 동선 이용해 보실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자, 그리고 바로 다용도실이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주부님들 너무나도 편안하게 그냥 동선 짧게 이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거, 워시타워 그리고 다용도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메인 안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마 가장 오래 머무시는 곳이 안방이 아닐까 싶은데요. 쾌적한 넓이 그리고 베란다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일단 드레스룸이 너무 잘 빠졌어요. 보시면은 굉장히 깊은 공간감으로 사계절 옷 넉넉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보시면은 화장실과 화장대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에 빨리빨리 또 이렇게 메이크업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 또 거실도 잘 나왔죠. 거기에다가 우물천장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84 타입 여러분 거주하시기에 너무너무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상담 원하시면 아래에 나오는 번호로 전화주세요.